인형계 데모. 자, 뚜맘의 것입니다. 뚜아뚜지! 일로 와서 이거 좀 봐봐.
와,
입틀막. 어? 보세요.
말이 안 나와. 너지?
티비.
내 주잼.
아이고, 고양이들. 고양이들이랑 뭐해, 뚜아?
놀고
놀고 있어? 인형계하고 놀다가 고양이들이랑 놀다가. 고양이계야, 인형계야?
둘 다.
둘 다야? 얘들아, 너희들 뭐해? 귀요미들. 우리 미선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오트고요. 그 다음에 저쪽은 공주입니다. 자, 우리 뚜진 뭐해요?
슬라임만.
슬라임도 만지고, 우리 얘, 얘 이름, 이, 뭐지?
인형들도. 지숭이 이름 바꿨어.
어? 왜 지숭이지?
내 이름 지.
아, 수지의 지, 지숭이.
졌다가 후지야지.
자, 우리 뚜아뚜지가 요즘에 인형계에 푹 빠져 있는데요.
네.
아빠가 그것도 사다 줬죠. 플레이콘.
예.
어.
여기 있어.
자, 이걸로 이제 밥을 만들어서 먹는다고 우리 뚜뚜 가족분들이 알려주셔서,
몇 개 쓰고 닫아놔.
어, 이걸 어떻게 밥을 만드는 거야, 근데?
아, 보여줄게요.
어, 어, 어. 색색깔의 플레이콘을,
원하는 양만큼 담아요.
네, 담아서.
이렇게
음. 그런 다음.
꼭 섞어요.
<laughs> 아, 그럼 밥이 돼요?
네.
와, 간단하네. 이거 진짜로 먹으면 큰일 나요, 알겠죠?
크나요?
음. 뚜아가 인형계 제대로 꾸며놨는데 이거 구경 좀 해볼게요. 고양이들아, 너희 좀 나와줄래? 지금 고양이계가 아니거든?
자,
이건 뭐지? 이것도 많이 보이던데?
이거는 포카 포장할 때 시작하기 전 물로 손소독을 합니다.
응. 어, 어, 어.
그래서
아, 지금 어디서 음악 소리가 나오는 거야? 이게 뭐야, 이거?
고양이들이 좋아하는 음악.
아, 고양이들이 좋아하는 음악 틀어준 거야?
여기다 뺄게요.
그래서 애들이 안 가는구나. 아, 근데 너네 방 한 구석을 이렇게 이걸 꼽아놓으면 어떻게 옷장을 열라는 거야?
아, 맞다. 어, 어. 정말, 정말 구하기 힘든
뚜파 포카.
이거 단돈 삼백 원에 팝니다.
그렇지. 야, 이거 근데 있잖아. 그거 알아? 사람들한테 뚜파 포카 갖고 싶은 사람 했더니 백 명 넘게 댓글 달았어!
진짜? 무슨 소리야?
나의 인기, 아, 이 무슨 소리가 아니고 진짜야! 나 인기 많아! 어, 이거 만들, 잘 만들고. 이렇게, 아, 물 섞으면 이렇게 되는구나.
Yes. 일단 여기 미용놀이 다이소에서 오천 원 주고 샀습니다.
어, 예.
어, 넌 뭐니? 머리가 있는 인형이거든요?
예.
이걸로 이제 자, 여기 돌려가지고 막 이렇게 찔레찔레 해주고 거울 보고 립스틱 바르고 이런 걸 이제 놀, 놀고 그리고 이거
어, 어. 아, 다이소에서 산 것들. 음, 음, 음.
이거는 피자 그런 거랑 여기 우유도 있고.
어. 아, 그 음식들을 그냥 여기 미니어처로?
어, 그리고 여기 대망. 짜잔.
와.
여기 이렇게 이건 일본에서 후쿠오카에서
다이소에서 산 것들? 응. 밥솥? 응. 그렇구나.
일본 다이소 같은데 침대 뭐 그런 걸 산 거고.
아. 어. 야, 근데 너네 포카 포장도 여기서 하는 거니? 어.
포카포자 이런 거 다 여기서 하고요. 아,
포카 포장할 공간이 너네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지?
응,
조만간 아빠가 그런 공간 하나 만들어줘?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한번 생각해볼게. 그리고 너, 너 인형, 쟤 이름 뭐라고 했지?
응?
이 인형 이름 뭐라고 했지?
미루니.
미룬이. 야, 미룬아! 근데 그거 알아? 나 얘 새벽 한 시에 어저께 화장실 갔다가 이 미룬이 움직이는 거 봤잖아.
뭔 소리야?
아.
무섭게 하지 마!
<laughs> 한속네. 너 어저께 움직였잖아. 어? 맞지? 움직였잖아. 걸어다니는 거 봤, 나한테 걸리지 않았어? 아닌가? 어?
녹았어.
슬라임? 근데 너무 오래되면 버려야 되지 않아?
무슨 소리야? 이거 녹았어.
너무 오래되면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아빠 조용히 해.
아예.
왜?
지금 토토로 자고 있잖아.
토토로?
지금 인형기 시작이란 말이야.
아, 인형기 하고 있다. 미안해.
아니, 아직, 아직 가지고 놀 수 있긴 한데, 이게 여, 한 여름이라 가지고 놓은 것 같아.
응, 응. 어, 아, 그래. 근데 너희 그거 알아?
아닌데?
인형계의 대부는 따로 있다는 거. 엄마가 사실 진짜 찐 인형계야.
맞아, 맞아.
여러분, 여기 서랍 있죠? 여기 열면은 뚜맘이 인형계 하려고 모아놓은 인형들이 엄청나게 있고요. 여기 위에도 모아놓은 거 보이세요?
진짜.
다 인형들? 다 인형이에요, 이거 지금. 다 인형들.
우리 엄마 뭔 말이야.
인형계의 대모. 뚜맘의 인형 한번 다 꺼내서, 야, 거실에 다 펴서 한번 보여줄까?
응.
어?
그래.
그래, 기다려봐.
인형계의 대마왕.
좋아, 기다려.
인형기에 대해서.
인형계의 비둘기 대마왕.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빰. 자, 여러분. 자, 혹시 실바니안 family를 아십니까? 자, 여기서부터 쭉. 자, 이게 전부 다 우리 집에 있는 <laughs> 인형계의 대모. 자, 뚜맘의 것입니다. 요게 아마 총 금액이요, 이백만 원 정도 될 거예요. 여기 있는 뭐 레고나 그런 따로 모은 인형들까지 다 포함해서요, 이백만 원도 넘을 거예요. 이거를 정말 하, 왜 모으는지는 저는 모릅니다. 그냥 역시 뚜아뚜지가 요즘에 인형계에 빠져있다 보니까 우리 집에 있던 진짜 인형계의 대모를 깜빡 잊고 있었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 뚜아뚜지를 이거를 좀 보여줘 볼까요? 야, 뚜아뚜지! 일로 와서 이거 좀 봐봐.
와.
입틀막. 어?
이거 좀 보세요.
말이 안 나와.
자, 너희들이 그렇게 마트에서 요거 하나 갖고 싶어가지고 요거 하나에 막 사만 원 그러잖아. 하나 갖고 싶어서 막 쪼르고 했던 그 실바니안 인형계가 우리 집에 이만큼이나 있습니다. 창고에 있던 거를 다 꺼낸 거예요.
일단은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면 일단 진짜 인형계 데모 일단은 한번 모셔봐야죠. 이거 아직 이건 전시도 못했어. 이런 것들은 너무 많아서 인형이 너무 많아.
아, 맞아. 이거 다 뜯어보고 싶어.
인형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어? 인형, 아니 인형 장수인가? 어? 참나. 자, 인형계 데모 좀만 모셔볼게요. 자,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많이 사게 되는지 해명 부탁드립니다.
나와주세요.
또 인형을 들고 또 나오시네요. 또. 야, 인형계 데모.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와주세요.
누구 맘대로 이렇게 다 꺼내놨어?
아, 안 되나요?
난 꺼내라고 얘기한 적이 없는데?
이야!
아, 기스 나나요? 혹시 하자 생기나요?
하자책! <laughs>
<laughs> 자, 요즘에, 아니, 내가 궁금한 게, 뚜아뚜지가 요즘에 인형계 하잖아요.
실바니안 책!
되게 가소롭게 보였겠어요. 그죠?
예!
어,
선배! 실바니안 사주세요!
안 되지, 그건. 내 거야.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laughs> 아니, 여기 다 전시도 못했어요. 이게 봐봐요. 이런 것들은 다, 어? 아니, 대체 이런 것들을 왜, 왜 쌓아두고 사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아니, 왜 이렇게 꺼내놔? 다 정리를 해놓은 거를.
일단 실바니안만 해놨어요.
저리 가, 얘들아, 저리 가, 저리 가.
따따따.
건들지 마. 얘들아, 삼십 센티미터 이상의.
아니, 보니까 여기 막, 뭐야,
아, 뭔지 그대로
거리두기, 거리두기.
일본어로 써있는 것도 있고, 어?
한국어도 있고, 영어, 영어.
한국어도 있고, 그 다음에 약간, 이건 레어템 냄새 좀 나는데, 약간 박스 구겨져가지고, 어.
건들지 마세요.
이건 진짜 못 구하는 거야. 이거
이거 못 구하는
이건
진짜로.
거래?
뭐냐면요.
이거 우리 아빠가 근데 이거
우리가 어려 보세요. 이건 나중에 소개를 해줬어야지.
아, 그런가요? 도대체 이런 것들을 왜 고물상 모으듯이, 예?
일단은 기본적으로 여러분 집이 필요해요. 집. 집이 필요해요. 집.
아니, 그러니까 실바니안이 뭔데요?
뭘 뭐야.
이런 생쥐 같은 애들을 키워도 뭐 하는데?
생지라니 유상 생지를.
무시하지 마세요.
예.
소! 얘 뭐야?
소, 소,
햄스터. 이건 생쥐. 이거는 메이플, 메이플 고양이.
메이플캣. 응.
이거는 얘 곰.
응.
난 곰이 제일 좋고. 얘 수달, 수달.
리미티드예요, 리미티드.
수달이랑 토.
예.
어!
아, 네, 그럴 줄 알았어, 진짜.
일로 와봐.
너 지금 인형계 데모한테 지금 참교육 당하고 싶니?
한! 한!
빨리 똑바로 해놓으세요, 빨리.
제가 그동안
아,
빨리 하나 찾아 체크하고 올려놓으세요.
중복으로 모았던 거는
하자책!
<laughs>
뭐 선물로 주기도 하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하나씩만 남겨놨고,
예. 예.
하자책 완료.
하...
하자책!
이거 한 마을이 되겠네, 다 까면. 우와, 이거 좀 부, 고급스럽다.
보세요, 여러분.
예.
지금 거기에다가 이게 지금 이 여기에 이게 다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예. 예, 예.
아, 진짜요?
약간 말투가 좀 기분 나쁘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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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왜 그러세요?
나 이거 집어넣어 지금?
잠깐만, 박스가 이렇게 큰데?
여기에 네, 이게 다 그렇지 않고요.
어. 얘네가 또 상술이 또 다 집어넣어주지 않아, 진짜.
그런, 그런 모, 모독할 거면은 집어넣어?
아, 모독 안 할게요.
아, 여기 뭐.
<laughs>
<laughs> 여기 보이세요, 여기?
예, 예, 예.
예?
협박.
보이죠?
네.
어, 얘가 어딨어?
어머.
요, 여기.
왜?
잘 모르나요?
아니, 나도 뜯어보질 않아서.
아니, 뭐, 어쨌든.
이거 한 번 여러분, 봉인돼 있는 애들이 한 번도 안 뜯었어요.
음.
이거 여기, 이거 여기.
여기 이제 타운이거든요.
네.
실바니안 family 타운.
자,
이게 이제 백화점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여기 이제 이 안쪽에 하나가 되는 거야.
예. 음.
보면요.
여기.
어, 여기 있지, 이거. 이거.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마찬가지. 어, 얘도.
타운, 타운으로 돼 있는 거는 이 안에 진짜 내가
아.
얘도 마찬가지고.
진짜 <laughs> 이거 내가 이게 뜯잖아? 이만하게 만들 수 있는 거야.
아, 그래.
이게 다 여기에 진짜 너무 재밌겠지?
근데 이거
재미없겠는데?
<laughs>
<laughs> 재미없겠는걸? <laughs> 어.
그리고 보세요.
T and
네. 간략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아, 진짜.
지루하네요, 진짜.
그냥 딱 집에 딱 집어넣으면 그 봐봐.
<laughs> 알았어, 알았어.
얘네가 다 여기 어떻게 와?
네.
이런 데 살 거 아니야. 이 층 집에 살 거 아니야. 얘네가. 원래
네, 네.
차를 타고 오죠.
집에 이렇게 사. 그치, 차 타야 되지. 자, 트램을 타고.
네.
우와.
아, 오, 이런 것도 있어?
네,
네.
트램.
트램을 타고요.
예, 예.
보이세요? 여기, 이게, 이거, 이게 이 배경이 이거야. 이렇게 트램 타고
아,
오케이야.
정거장에서 우리 애기들을 싣고 자, 이렇게 타운을 다 모이는 거예요.
예. 음.
그리고 다들 차 마시고 쇼핑한 다음에 다 어디로 가요? 다 이렇게 각자 집으로, 집으로,
집이 몇 개예요?
집으로 돌아간답니다. 아시겠어요?
집으로 돌아간답니다.
예, 예, 예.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유치원 버스.
이게 다 가족에 보면은 이게 너무 감성적인 게 이 가족들이 다 아빠, 엄마, 아들, 딸, 아빠, 엄마, 아들,
예. 네.
이것도 다.
딸.
어, 얘는
네. 어, 이거 보세요.
오, 쌍둥이인가요?
네, 너무 귀엽죠.
가방에 들어있네요.
너무 귀엽죠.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이 정도면 실바니안의 한 팔십 퍼센트는 모았다고 해도 돼요?
네. 아니, 진짜 발톱에 때, 때도 안 돼요, 지금.
어, 정말?
저는 어디 가서 명함을 못 내밀죠. 이 명함, 당연하죠.
이 정도인데?
나는 진짜 요만큼 안 돼.
십 퍼센트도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되고요. 나는 이 가구
와우.
와.
이거 하나밖에, 나 하나밖에 없잖아. 아, 가구 하나밖에 없어.
아니, 진짜, 이- 아니, 찐으로 진짜 이 정도도 십 퍼센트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정도?
안 돼요.
그러면 한, 한 천만 원 이상 사야 다 산다는 거야?
여기 냉장고도
이상. 이상.
천만 원 이상?
있어요.
한, 한, 이 정도는 사야 인형계의 인자 정도 되는 거야.
한 이삼, 천만 원씩 사야지 다 사는 거야? 정말 미쳤구나. <laughs>
어, 우리는 진짜 이응이랑
<laughs> 원래는 코로나, 뭐 지금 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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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살짝 지루해서
딱 걸렸어.
딱 깔렸어!
하품했는데.
네, 네.
근데 여러분, 이게 아셔야 될 게, 뚜맘이 한 번에 막 산 게 아니라 몇 년 됐어요.
사 년 전에 사고 안 샀어.
예, 예.
그러다가 이번에 나를 데리고 인형계가 데리고 가가지고 내가 저기서 완전히 눈이 돌았지.
어, 맞아. 세 개 산 거죠, 그죠?
보세요. 이게 되게 귀한 거예요.
정말 레트로 감성 뿜뿜이네요.
네. 이게 진짜 귀한 건데 이게 진짜
이게 왜 귀하지, 대체?
네, 이거
구할 수가 없어요, 이제. 자, 이거 이 연조수가 언제인지 봐봐.
예. 이거 여러분, 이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거 제가 당, 아, 천구백구십오 년도야?
천구백구십구. 아니, 천구백.
이거 제가 당, 제가 당근으로 제가 사온 거예요, 이거.
진짜 귀한 거예요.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다시. 근데 제가 내가 왜 한동안 이거를 끊고 안 산 줄 알아?
네. 왜요? 돈이 없어서.
그것도 맞아.
음.
우리가 <laughs> 이거를 엄마 몰래 꺼내가지고.
어. 하필이면 다른 것도 아니고
아, 뚜아뚜지가 그냥 막 박스 찢어놓고 막 깍,
이 안에 있는 소품을 꺼내가지고 다 쓴 거야.
네.
근데 문제는 잘 해놔야 되는데 그거 다 잃어버려가지고.
어. 그거
미안해.
하품 그, 하품 좀 그만하세요.
극대로, 극대로 했나요? <laughs> 아, 지루해.
하품 그만해.
아, 관심도 없는 실바니아 family 찍으려니까 지루하네요.
아, 너무 행복하네요. 여러분, 저 인형계 채널 만들면 보러 와주실래요?
아니요.
<laughs>
<laughs>
짜증.
아니, 거봐. 이렇게 만지니까 잃어버리는 거야.
만지고 싶잖아.
진짜 예쁘죠?
어,
진짜 예쁘죠?
우와.
레트로. 아, 저 여러분, 그리고 약간 둥이 엄마 채널, 조금 짭 채널이라고 <laughs> 자꾸 댓글 다시는데요.
누가 그래?
아니, 저희 거 맞고요.
아니에요.
원래 뚜뚜 family인데 둥이 엄마가, 뚜맘이 이제 본인의 채널 운영 해보고 싶, 해보고 싶다고 해서 채널 이름 바꾼 거예요. 둥이 엄마. 저희 거 맞습니다. 그리고 뚜빠입니다 채널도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Coming soon. 어.
여러분, 뭐 하나 뜯어서 보여드릴까요? 원하는 걸 말씀해보세요.
어, 이거 한번 보고 싶은데.
어떤 거요?
너무 귀여운데요?
어, 그럴까요?
네.
그럴까요, 여러분?
근데 이거 새 거 아니야?
나 이거요.
맞아.
밀봉되어 있는 거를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인형계의 대목께서 한번 보여주신다는
맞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나 이거요.
건가요?
크로즈.
Nope. 안 돼.
<laughs> 선택적 개봉기.
에... 에, 답정너.
답정너였습니다.
유치원은요?
어, 이거 해줘야지.
아, 안 해도 돼.
기다려봐.
어, 의자 봐, 의자.
어, 이런 것도 여러분들 비싸요, 근데.
이거, 이거 얼마더라?
비싸. 여기 있는 것만 한 이백만 원씩 될 거예요, 진짜.
이백?
그럼.
다른 것까지 하면은 더 되기도 할, 할 것 같긴 해.
어머, 핸들까지 돌아가.
어, 인형 안 들었네?
어, 인형 안 들었어요.
음.
인형을 다 모으려면은 인형만 천만 원씩 나는 거야.
역시, 파산, 파, 파산, 실, 파산리안 family.
어, 이게 원조예요.
파산 family.
파산핑의 원조.
파산핑의 원조. 엄마가 인형계의 대모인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죠?
좀 좋다고 생각해요.
아, 정말요? 취미를 공유할 수 있으니까요?
네.
아, 그렇구나. 이거 나중에 뚜아한테 물려줄 거라고 생각합니까?
아니요?
아, 그렇진 않아요?
네.
자,
저희 엄마는 정말 확실한 사람이기 때문에 자기가 갖는 건 자기가 무조건 갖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아, 그렇군요. 자, 뚜지야, 엄마가 인형계의 대모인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아요.
좋아요?
저희 엄마께서, 저희 엄마께서 가구를 꺼내셨습니다.
그렇군요. 또, 오, 또 뭘 꺼내는 거예요?
꺼낸
이건 기,
어이구.
거야? 지금?
기본이에요. 기본집.
음.
엄마, 너 큰 결심한 거 아니야?
무조건 한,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이 층에 좌석이 미끄럼틀이랑 계단이 될 수 있어요.
아, 어, 귀엽다. 오, 그렇군요.
와, 여러분 이거 디테일 보세요.
뚜맘이 인형계가 유행할 날을 기다리고 있었대요. 그래서 진짜 인형계 데모로서 앞으로 큰 활약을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다고 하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예쁜 댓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에 저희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자, <laughs> 안녕히 계세요. 이거 다 무너뜨려도 돼요? 아, 아, 이거 안 되나? 아, 아, 예, 알겠습니다.
내가 분명히 지금 되게 소중히 하라고.